그 코로나 사태 때 말하자면 그 진단검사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을 삼 차 병원으로 그렇게 이제 그 탁 정해놓다 보니까 삼, 원래 이제 그 이 코로나하고 관련이 없는, 호흡기하고 관련이 없는 그런 그 질환을 앓던 그런 그 분들이 삼 차 병원에 모든 사람들이 다 몰리고 막 하다 보니까 치료를 못 받는 겁니다. 예? 기존의 다른 질환자들이.
맞습니다.
이런 부분을 이제 삼 차 병원에만 지역 거점 병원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이 차, 일 차까지도 확대 그 해서 좀 검사는 일 차 병원에서 하고 약간 경증은 이 차 병원에서 치료하고 삼 차는 그야말로 이제 음압 병동에 필요한 삼, 그 중증 환자 뭐 이런 그, 그 좀 그 법의 개정이 필요하거든요.
음, 네. 음, 중증, 음, 네네. 좀 시스템을 가지고, 네네.
이 감염 예방법을 이제 개정을 해야 됩니다.
음,
그런 거를 하면서 동시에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겁니다. 국회의원 되면 그 감염병 예방법을 개정을 하고 아울러서 이제 권역별 감염병 전문병원을 설립도 하고 또 지정을 하는 이런 부분하고 또 국립감염병 연구원 설립, 의료 취약지역 공공의료 확충, 다중이용시설의 감염 예방 시설 기준을 마련하는 등등해서 감염병에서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. 이제 이러한 그 공약을 뭐 발표를 했습니다. 그런데 사실 감염병 신종 바이러스에 대한 전문 연구기관과 전문 치료병원 이런 부분을 만들려고 했던 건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렇게 그 의지를 가지고 만들려고 하셨던 거죠. 왜냐하면 그때는 이제 처음에 신종, 어, 신종플루 나오고 그 이전에 사스가 있었거든요.
플루. 또 사스도 있었어.
예.
네.
사스 때 그거를 보시고는 사스 때는 우리한테는 별 피해가 없었지만 이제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그런 바이러스에 의한 그 감염병이 돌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도래한다는 걸 노무현 대통령이 일찍 깨달으셨어요.
네. 음, 맞아요. 네. 음.
그래서는 감염병 전문 연구기관과 병원을 지었는데 그거를 미통당의 전신인 뭔 당인지 모르겠어요. 이름을 하도 많이 바꿨는데 <laughs> 그 당에서 전에 삭감을 해버리지.
<laughs> 그러 그런다. <laughs> 그러 그런다.
그런, 그 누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. 노무현 대통령 너무 빨리 오신 대통령이다.
아, 진짜 아깝습니다.
예, 이명박 쪽은 너무 늦게 온 대통령이다.
예.
그렇게 얘기를 합니다만 정말 노무현 대통령의 그 예지, 통찰력 참 놀랍죠.